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은 가구 애드온인데요. 이 애드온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가구기도 하고 알티엑스 맵을 갖고 와봤어요. 여기다가 한번 적용시켜보는 재미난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알티엑스 도시맵 같은 경우 내부가 텅텅 비어있어요. 아무것도 없거든요. 여길 한번 <laughs> 꾸며볼까 생각 중이에요. 한번 내부를 가구 모드도 갖고 와봤겠다. 이걸 리뷰하는 셈 치면서 같이 꾸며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. 자, 어떤 데가 나을까? 음... 자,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 내부가 텅텅 비었어요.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요. 한번 바닥을 생겨 <laughs> 만들고, 어, 오늘 비 오나봐. 비가 오네. 자, 여기가 천장이 있네 마침. 근데 천장이 그렇게 이쁘지가 않으니까 그냥 이걸로 채우도록 할게요. 얘로 채울까? 얘? 어, 얘 계단이었구나. 양, 검정색 양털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천장은. 자, 천장과 바닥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보라색 랜턴이 마음에 안 드니까 밝은 걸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보라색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기 때문에. 참고로 말하지만 저는 건축을 더럽게 못합니다. 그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다 꺼내놨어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다 꺼내놨습니다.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얘 같은 경우 어디 일반, 일반 가정집에서는 안 달려있고 <laughs> 어, 달려있는 경우도 있는데, 뭐 식당이나 기타 사무실이나 뭐 그런 데서 공기를 순환시키기 위해서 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어, 뭔가 이상하게 달렸는데 아무튼 <laughs> 아무튼 여기다 이렇게 달아두고요. 자, 얘 역할은 이게 끝일 거예요 아마. 어, 그냥 장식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여기 책꽂이가 있네요. 오, 렉 걸린 것 봐. 오. 자, 이런 식으로. 와, 근데 진짜, 와, 진짜 퀄리티 미쳤다. 알티엑스도 하니까. <laughs> 우와. <laughs> 알티엑스도 하니까 미쳤네. 자, 그 다음에 책 바로 옆에, 어, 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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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. 티비, 티비를 두고요. 티비 맞지? 게임기인가? 어, 암튼 얘를 두고요. 소파.
소파 여기다 또 이런 식으로 앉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뭔가 약간 어질러 펴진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그냥 넘어가 주세요. 이런 식으로 뭔가 이상하게 되고 있는데 <laughs> 그냥 넘어가 주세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선풍기 두 대 정도. 자, 이런 식으로. 오, 야. <laughs> 뭔가 많이 이상한데, 어, 넘어가 주시면 thank you. lag 걸리네, 들, 들고 있을 때마다. 자, 이런 식으로 얘 두 개를 두고요. 그 다음, 오, 드디어 우리 유튜버들의 <laughs> 게이밍 마인크래프트라고 적혀있네요. 그 다음 의자를 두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딱 맞춰서 움직일 수 있어요, 이거 참고로. 자, 그리고 여기 있다. 제가 일부러 여기 비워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<laughs> 뭔가 이상한데? 자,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, 네, 아무튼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. 얘는 고정이네요. 못 움직여요. 바퀴가 없어갖고. 그리고 우리 식, 식, 뭐라 해야 되지? 냉장고를 여기다 딱 할 수 있게 열 수 있고요. 그리고 의자가 또 있네요. 이쪽에 앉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<laughs> 뭔가 이상하게 두고 있는데, 아무튼 그 다음 어, 스몰 팬이 있네요. 어, 이런 식으로. 요즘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좀 많이 설치하자. <laughs> 더우니까, 어, 더우니까 막 시원하게 있으라고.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, 어, 이런 식으로. 근데 퀄리티가 나쁘진 않아요. 오히려 좋다고 볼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 완성을 했습니다. 와, 완성. 짜잔. <laughs> 짜잔. <laughs> 완성했습니다. 참고로 모바일도 되고요. 이거 모바일 됩니다. 자, 마인크래프트라고 적혀있고요. 의자 같은 경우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이 의자는 바퀴가 달려있어서 네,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뭔가 걷는 소리가 들리지만 아무튼. 자, 그리고 디자인 전원 버튼이 있고요. 전원 버튼 뭐 유에스비처럼 생긴 것 같이 생긴 게 있고, 그리고 여기 있다 뭐 디비디나 뭐 씨디 그런 거 넣으라고 롬이 있고요. 그리고 전원, 아니, 모니터하고 연결해주는 선이 있고 전원 공급선은 없어요. 네, 그건 만들기 귀찮았나봐요. 그리고 마우스도, 마우스 키보드도 무선인가봐요. 오, <laughs> 무선인가봐. 자가발전 시스템인가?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그리고 의자 같은 경우 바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고요. 바퀴 다섯 개, 그리고 이런 식으로 등 받이가 있습니다. 그쵸? 알티엑스가 있으니까 뭔가 더 이쁘다. 그쵸? 자, 그리고 여기 선풍기, <laughs> 대형 선풍기, 미니 선풍기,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옷장 같아요. 옷장. 뭐 내 옷을 보관해 두는 곳 같죠? 자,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뭐, 뭘 넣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냉장고, 냉장고도 있습니다. 냉장고에서도 음식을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음식을 넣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의자. 여기 컵 개귀엽다. <laughs> 컵 개귀엽네. 오, 컵이 귀엽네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야, 썸네일 각을 어떻게 찍어야 이쁘게 나올까? 자, 이런 식으로 썸네일 각을 완성을 했고요. <laughs> 얘를 들고 있으면 렉이 조진, 아니, 엄청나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웬만해선 비속어는 자제하도록 해요. 웬만해선 이런 책장이나 그런 데는 다 열 수가 있고요. 뭐야? 얘도 열 수가 있고요. <laughs> 얘도 열 수가 있고요. 얘도 열 수 있는 거 아니지? 어, 얘네 다행히 못 여네요. <laughs> 어, 웬만해서 다 열 수가 있네. 뭔가 이상한데? 아무튼. 자, 어떠셨나요? 이번 영상. 앞으로 가구나 아니면 음식 같은 거 있으면 알티엑스하고 같이 더해서 하면 이쁘고 보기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<laughs> 앞으로 이렇게 찍을까 해요. 이상 이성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동완성 앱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